안녕하십니까. 전 이번 국회의원 후보로 활동 중인 김장한 교수의 사십 년 지기인 임채헌이라고 합니다. 전 현재 서울 아산병원과 울산의대에서 교수로 재직 중에 있으며 대한생리학회 회장과 아세아 오세아니아 생리학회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이번 이렇게 동영상으로 김장한 후보를 지원하게 된 배경은 물론 오랜 세월 같이 해온 친구로서이기도 하지만 실제 김장한 교수의 철학과 공약을 지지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김장한 교수의 인생을 보면 소위 개천에서 용났다라는 표현이 가장 적합하겠지만 이는 김장한 교수의 높은 역량을 보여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어려운 의대 과정을 마치고 뜻한 바 있어 법학 공부를 하였고 법학자로서 그리고 교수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였습니다. 이번 김장한 후보의 가장 큰 공약인 오 대 병원 분원을 김해에 들여오겠다는 내용을 보면 언뜻 비현실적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같은 의료계에 있는 입장에서 가장 현실적으로 지방의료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였다고 봅니다. 대부분의 국회의원들이 투표에 나서서 이런저런 지역 이슈, 이슈를 해결하겠다고 말들은 하지만 이는 정작 비전문가의 입장에서 구체적이며 실현 가능한 해결책 없이 주먹구구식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김장한 후보의 이 공약만큼은 관련 전문가로서 오랜 기간 동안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 방안이 모두 포함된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김해에서 김장한 후보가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된다면 이는 곧 김해 시민의 큰 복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렇게 숨은 훌륭한 분이 국회의원으로 나가 김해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를 위해 일을 할 수 있도록 밀어주기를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